출발 네 시간을 남겨놓고 공항을 가고 있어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줄질 않아요. 탑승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요깃거리를 하러 왔어요. 아, 이렇게 얼마 정도 나오는지 대략적인 가격을 알려줬어. 그럼 너 거들어야지. 그거 되게 좋다. 이러고.
와, 그거 되게 좋다.
여기가 저희가 예약한 숙소 view예요. 십구 층이라서 view가 장난이 없죠? 와, 진짜 너무너무 더워. 음, 음, 음. <laughs> 밤에 나오니까 좀 살만한 것 같아. 근데 내부랑 외부랑 온도 차이가 진짜 엄청 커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감기 같은 거.
냉방병 안 걸리게 유의.
어, 진짜 거의 얼음방이랑 찜질방의 차이?
그러면은 Okay, well, we including that.
If for that, uh, you only pay for the restaurant and can eat the breakfast.
Yeah, I see.
Pay for restaurant.
Only only breakfast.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어, 센트럴을 갑니다. 우버를 탔어요. Mid-level 에스컬레이터를 탈 거예요. 센트럴에 도착했습니다.
모르겠네.
저게 뭘까요?
이거 봐봐, 삼성.
삼성이다. 이거 우리 거 아니네? 소호로 가는 길이라는 곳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씨, 에스컬레이터 고장났잖아. 아, 걸어 올라가야 돼. 오늘은 습도가 없어서 그런지 그래도 진짜 시원한 편인 것 같아요. 헉, 소품, 팬시? 어, 기념품 사기 좋겠다.
음, 귀엽다.
어.
푸바오 가지마.
오르막길 천지, 내리막길 천지, 계단 천지. 그래도 바람이 선선하게 부니 구경할 것도 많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길 한복판에 미슐랭이 있는데 waiting이 없다? 이게 홍콩이 미식의 나라인 이유다.
아까 밥 찾을 때는 밥집이 그렇게 없고 에그타르트만 있더니 에그타르트 찾으니까 에그타르트 하나도 안 보이고. 여기가 야시장 조던 스트리트, 템플 스트리트 조던 야시장. 우와, 맛있겠다. 밀크티 여기서 먹으면 돼. 제니쿠키다.
다 뭐?
아, 여러분 뒤로 갈수록 싸진대요. 다 알럽 홍콩 티셔츠다. 우와, 여기에 막 그거 한약 만드는 방법, 제조 방법, 마법약 만드는 방법 써놔야 될 것 같아.
동의보감.
귀여운 친구들 발견. 타이밍 너무 예쁘다. 자, 홍콩에서 느낀 점. 훠궈집이 진짜 없다, 생각보다. 난 널린 게 훠궈집인 줄 알았어. 다 하얀 면 있죠? 약간 고기 국물 같은 거.
여긴 대박 휴지도 있어. 와, 지금 북경오리 집에 들어왔는데 저거 북경오리로 된 덮밥도 괜찮을 것 같고.
전봉. 어, excuse me. 어, how much spicy crab? This one? How much?
Hello, uh, this and this uh, make appointment before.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식가래?
아니, 예약을 해야 된대. 오기 전에.
아,
그래서 오늘 당장 먹기는 힘들어.
아,
일단 그러면 여기서 밥을 먹고 저기 가서 구경하다가 spicy crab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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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Wow. 와, thank you.
Thank you.
여기 와서 처음 먹는 밀크티. 뭐 넣는 거야?
이거 살짝
그게 맛있을까?
이렇게 통째로 썰었어. 썰었어.
어? 뼈를 어떻게 발라내야 돼?
어, 아니 근데 오리고
그거 아는데 발라내서 내가 먹어야 되냐고.
어, 베이징 덕이 진짜 맛있어. 그냥 입에 넣어서 먹어. 음, 맛있다. 미쳤다. 미쳤다. 이게 본토의 맛?
너는 왜 다 미쳤다 그래?
응?
왜 다 미쳤다 그래?
맛있잖아.
뼈를 어떻게 발라내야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이게 상큼한데 짜.
음, 이거 맛있어.
음, 먹어.
뭐야?
몰라?
이제 완전 야시장으로 바뀌었어. 갈 때는 우버를 이용해줍니다.
테슬라 저거 인식되는 거 봐, 사람.
어?
테슬라 저거.
아, 우와. 나 테슬라 처음 타봐. 와, 좋긴 좋다. 저희는 우버를 타고 디즈니랜드를 가기로 결정했어요. 거리 차이, 시간 차이가 한 두 배 이상 나서 거기서도 이미 고생할 것이기 때문에. 그니까 디즈니랜드 전용 우버인가 봐.
그건 아닌데.
드디어 디즈니랜드에 도착했습니다. 땡볕이에요. 주차장에서부터 이렇게 밀림의 느낌으로 각종 나무들이 아주 많네요. 막 새소리도 들리고. 땡볕 미쳤다. Wow. 홍콩 디즈니랜드 누가 좁다 했어. 지금 매표소 가는 것도 엄청 길구만.
미키마우스다. 일단 아무데나 들어와 줍니다. 너무 더웠기 때문에. 어, 이거 뭐야? 너무 더워서 오자마자 위에 셔츠를 벗었어요. 이게 지금 죄다 toy shop인 건가? 이런 머리띠 하나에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하는 건가? 이만 육천 원? 귀엽긴 하다. 당황이다, 당황이. 아, 이렇게 끼는 거다. 여기 이렇게 끼는 거요. 아, 이게 뭐야? 이건 못 참지. 와, 너, 너, 너한테 어울리는 거 찾았어. 나 진짜 이거. 어.
트롤, 너 이거 해라 그럼.
이런 거 선물 사가기 딱 좋은 거 같아. 이거 생각보다 저렴해.
소리도 나나 설마? The Beyond the Universe.
이것도 이백구십구 달러다. 드디어 놀이기구가 시작됐습니다.
투모로우랜드라.
저기 우리 앤트맨 먼저 가자. 왜냐면 인기가 없거든. 홍콩 디즈니가 마블 시리즈가 제일 많다고 했나? 와, 디테일하게 저기 책상에 저, 저거 봐봐. 에그타르트까지 있네. Wow. 얘 왜 이렇게 높아? 아, 하이퍼스페이스 마운틴을 타러 왔어요. 줄을 오십 분이라고 써 있었는데 오십 분까지는 아니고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린 것 같아, 그치? 지금 나는 얼굴 땀범벅인데 휴지로 계속 닦았는데도 얼굴이 이렇게 땀범벅이다. 근데 덥긴 한데 막 엄청 덥고 이런 건 아니고. 지금 거의 이제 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거의 이제 곧 탑니다. 아니야. 어, 한국이다.
한국 사람인가?
어, 그런가 봐. 어, 감동이야. 스티치다.
너무 척키 같지 않아 근데?
고래 약간 구아바 색깔로 불러서 해놨어.
맞네?
나는 홍콩에서 빨간 음식이 되게 많을 줄 알았어. 빨간 음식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대부분 다 이런 색이야.
우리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어.
그럴 수도. 드디어 겨울왕국이 보인다. 토이스토리 랜드로 왔어요. 땡볕인 게 지금 화면에도 보이려나? 어!
아, 무서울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나무들이 이렇게 있지? 빅 그리즐리 마운틴 광산열차 그건데 지금 여기는 대기하는데 다 선풍기고 에어컨이 안 나오고 근데 사람들 엄청 많고 다들 진짜 이걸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대단하다 진짜. 나도 대단하지만. 얘는 멋을 부린다고 이렇게 니트를 입고 와가지고 아주 땀 범벅이에요 지금. 그리즐리 광산은 탈 때까지 에어컨이 없습니다. 컨셉에 충실한 컨셉이에요. 가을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여름에 줄 서지 마세요. 진짜 끝까지 에어컨이 안 나와요.
물 뿌리는구나.
럭키비키로 대기 일도 없이 라이언킹 그거 공연하는 거 샌디 자리 앉았어요. 우리 들어오고 딱 마감됐어.
Ta-da! The stars have arrived. Now the show can really start, huh? Hakuna Matata. Try it again. 你有冇夢想啊？我哋個個都有啊！睇下我哋點樣夢想成真啊！
一齊嚟啊！向夢想出
哎喲，聽落好好玩喎！
準備好啦，各位，我哋一齊出發！
너무 시원해. 아이언맨 체험하러 갑니다.
Hi, I'm Tony Stark, and I'm ready to save the world again. We at Stark Industries chose Hong Kong, a city that embraces new ideas and great dim sum, to showcase our latest accomplishment, Hong Kong Stark Tower. This architectural wonder is the first self-sustaining, clean energy-powered skyscraper on the continent of Asia. The building is run by the largest arc reactor ever built.
Transportation. All of us at Stark Industries wish you a pleasant
이렇게 안경을 쓰고 들어갑니다. 너무 시원해서 잠깐 쉬었다 가기 좋았어. 내가 좋아하는 신밧드의 모험 냄새나. 뭔데? 와,
Tony Stark, Iron Man,
Let go, let go. 지금이 줄이 제일 짧아. 컨셉에 진짜 충실한 게 아까 광산 열차는 진짜 더웠는데 여기는 진짜 시원해. 사우나까지 구현돼 있어. 아!
I'll be out in a minute. Oh, and with every purchase, free lutefisk.
와.
And four of Frozen Heart.
Oh, and now they're best friends.
Summer at Alfea!
Happy snowman?
Exactly! Guys will be there too. When I finally do what frozen things do in summer. Da-da.
귀여워. 약간 조명 때문에 호러로 나오는데 지금 저 올라프 샀거든요. 올라프. 얘는 브루니 샀어.
브루니마스.
진짜 이뻐. 달 뜨니까, 그치? 어, 저쪽에는 진짜 겨울왕국 엘사가 해서, 해놓은 게 있어. 보여? 여기도 안경 쓰고 가는 미키의 필하 매직이라는 건데 십 분이면 된다고 해서 들어왔어요. 정글 리버 크루즈라는 곳에 왔어요.
不会呃，我不会咬你啊，我不是鳄鱼啊。
이렇게 크루즈를 타고 정글을 볼 겁니다.
那里边的鳄鱼我就不知 道了。So don't worry, you shouldn't to go, okay? Better next time together 吧。枪啊！哎呀，我们快点离开这里好了，不然这很危险啊！快点走，没关系，我就走了，走了，走了，走了，没关系，我们抽走了，快点，要不要救回的呀？我们要救他们吗？
와, 돌아가는 길 미쳤쥬? 자, 디즈니랜드 안녕. 갈 때는 택시를 타주는데요. 이렇게 줄이 길어 보이지만 끝도 없이 택시가 와주고 있습니다. 야경 미쳤다. 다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는 중. 기념품이랑 친구 선물이랑 샀어요. 홍콩에서 못 먹어본 에그타르트 스타벅스에서 마지막에 먹다. 드디어 집에 간다. 와, 도착하자마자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김치 보이시나요?